할렐루야. 시간 함께 찬양합시다. 이 세상을 만드시고 이 세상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을 함께 기쁨으로 찬양합시다. 온 세상 창조주, 온 세상 구원자, 모든 것 이기신 능력의 하나님. 함께 고백합시다. 온 세상 창조주, 온 세상 창조주, 온 세상 구원자, 모든 것 이기신 능력에 모든 만물, 모든 만물 주를 찬양해. 모든 민족 주께 경배해. 모두 승리하리, 열방 얻게 되리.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네. 모두 승리하리, 열방 얻게 되리. 위대하신 왕 여호와. 이 절 함께 고백합시다. 하나님 열방을, 하나님 열방을 우리에게 주셨네. 그 명령 따라서 열방을 한 번 더 고백합시다. 하나님, 하나님 열방을 우리에게 주셨네. 그 명령 따라서 열방을 취하리. 모든 만물 주를 찬양해. 모든 민족 주께 경배. 모두 승리하리, 열방 얻게 되리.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네. 모두 승리하리, 열방 얻게 되리. 위대하신 왕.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모두 승리하리, 모두 승리하리, 열방 얻게 되리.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네. 모두 승리하리. 열방 얻게 되리. 위대하신 왕 여호와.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네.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위대하신 왕 여호와. 아멘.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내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러 내가 왔노라. 주의 사랑, 이 사랑은 결코 변치 않아. 모든 계절 돌보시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신실해. 실수가 없으신 주만 바라라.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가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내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려 내가 왔노라. 주의 사랑, 주의 사랑, 이 사랑은 결코 변치 않아. 모든 계절 돌보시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신실해. 실수가 없으신 주만 바라라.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찬양하리, 찬양하리 만군의 주 영원히 함께 하시네. 존귀하신 사랑의 왕 영원히 통치하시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만군의 주 영원히 함께 하시네. 존귀하신 사랑의 왕 영원히 통치하시네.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이 시간 기도합시다. 찬양받기 합당하신 주님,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 위대하신 주님을 예배할 때 주님의 나라가 이 땅에, 주님의 통치가 우리 가운데 임하시기 소원합니다라고 다같이 주님 찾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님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통치가 주님 이 땅에 그리고 우리 가운데 임하시기 소원합니다. 주님은 저희 유일한 소망입니다. 주님 따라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따라가기 원합니다. 주님, 그러기 위해서는 주님의 통치가 우리 가운데 임하셔야 합니다. 주님 이 자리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오랜 시간 동안 왔던 비가 그쳤어요.
어, 어, 오메, 이제 비가 그쳤네. 아, 근데 다 물에 잠겨버렸구만. 헐, 물밖에 안 보여.
하나님께서는 방주에 탄 사람들을 기억하시고 물이 줄어들게 만드셨어요.
까마귀야, 마른 땅이 있나 보고 와라.
어, 까, 까마귀야. 어, 까마귀야. 안 돌아오고 어디 가니? 어, 까마귀야. 까마귀야. 아유, 까마귀.
일주일이 지났어요.
이쁜 비둘기야. 마른 땅이 있나 보고 와라. 어이, 어이. 어, 어, 이게, 이게 뭐야? 이 감람나무 잎이 아닌가? 아, 땅에 물이 많이 말랐나 보네. 아,
일주일이 또 지났어요.
이쁜 비둘기야. 이번에는 물이 얼마나 말랐는가 보고 오거라. 어이, 어이. 어메, 어메, 어, 비둘기가 가불었네. 자기 살 길 찾아 가버렸어. 그럼 이제 우리도 나가볼까? 모두 갑시다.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새 날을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약속하겠다. 다시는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을 것이다. 저 구름 속에 무지개를 보아라. 저 무지개가 내 약속의 증거란다.
아, 너무나 예쁩니다. 너무나 예뻐요. 여러분, 저 무지개를 보십시오. 빨주노초 파란보, 일곱 빛깔 무지개 다들 보이시죠? 저것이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무지개입니다. 여러분, 너무나 행복해요. 하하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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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하.
창세기 구 장 십일 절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아멘.
할렐루야! 거룩한 주일 영상으로 예배하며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여 듣는 모든 친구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노아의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지난 주일에 들었던 말씀 기억하고 있나요? 방주의 문이 닫히고 칠 일 뒤 하나님께서는 홍수로 이 세상을 심판하셨습니다. 사십 일 동안 내내 비가 쏟아졌고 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땅 위에 물이 가득 넘쳐 있었어요. 오직 노아와 그 가족들 그리고 각종 짐승들 일부만 목숨을 건질 수 있었는데 배에 탄 지 일 년 하고도 십일 일이 지나서야 노아와 그 가족들은 배에서 내릴 수 있었습니다. 배에서 내린 노아의 기분이 어땠을까요? 목사님도 한번 생각해 봤어요. 내가 만약 노아였다면 어땠을까? 어, 사랑하는 친척들, 가까이 지내던 친구들까지 모두 다 물에 잠겨서 흔적도 없이 사라진 새로운 세상. 아, 내가 자주 가던 편의점도 단골 짜장면집도 물에 휩쓸려 버려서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새 땅. 일 년이 넘는 시간 끝에 처음 두 발로 땅을 밟는 노아에게 정말로 여러 가지 감정들이 교차했을 것 같은데 가장 강하게 드는 마음은 아, 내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잘 듣고 순종해야겠다 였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던 수많은 사람들이 결국 어떤 결말을 맞이했는가, 노아는 지금 아주 생생하게 경험하고 있는 중이니까요. 노아는 배에서 내리자마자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그 제사를 기쁘시게 받으신 하나님은 노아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니, 노아를 대표로 하는 앞으로 오고 오는 모든 세대의 인류에게 말씀하세요. 어떤 내용이죠? 구 장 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말씀 아닌가요? 맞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되었던 첫 인간 아담과 하와에게 하셨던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진짜 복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형상을 담고 있는 우리가 그 하나님의 형상을 담고 있는 채로 이 땅에서 충만하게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은 변하지 않아요. 인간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홍수 전에도 홍수 후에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간직한 채로 생육하고 번성하며 충만해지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끝까지 이루실 것인가에 대해서 노아와 그 가족들, 그 후손들 뿐만 아니라 각종 들짐승, 새, 모든 생물들과 언약을 맺으십니다. 그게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이에요. 우리 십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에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끈질긴 사랑이 드러나는 어, 대목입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세우셔서 인간뿐만 아니라 모든 생물을 멸하지 않으실 것을 확증하고 계세요. 그리고 그 증거를 내미십니다. 어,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볼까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아멘. 방금 그 약속의 말씀에 대한 증표로 우리에게 빨주노초 파남보 무지개를 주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인류는 이렇게 혹독한 심판을 당한 뒤에도 또 타락을 면치 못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도 어느 때인가는 은혜를 받아서 그 은혜에 젖어 살다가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또 죄악을 즐거워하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삽니다. 하나님도 알고 계셨어요. 사람이 여전히 그렇게 범죄하게 되리라는 것을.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의 공의는 그 죄악을 절대로 눈 감아주거나 모른 척할 수 없죠. 공의가 뭐죠? 불의를 기뻐할 수 없는 것이에요. 공의는 죄의 침범을 용납하지 않는 강력한 힘입니다. 모든 죄인들은 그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의 공의가 그 인간의 죄악을 용납하지 못하고 이렇게 충돌하려고 할 때에 그 공의를 막아서는 것이 생겼어요. 그게 바로 뭐죠? 무지개라는 거예요. 정확하게 말하면 그 무지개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약속, 언약이죠. 우리를 죽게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어떻게 해서든지 살리시겠다는 그 언약, 그 사랑, 그 끈질긴 사랑이란 말이에요. 완전히 망가져버린 것 같은 우리 인간을 죄와 사망으로부터 구원하시고 그 구원한 인간들에게 내재되어 있는 희미해져 버렸지만 분명히 있는 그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키셔서 그 인간들을 통해 이 세상 전체를 하나님의 질서로 다시 세워나가시겠다는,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 가시겠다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
네가 어떤 모습으로 얼마나 형편없이 망, 망가져 있었든지, 얼마나 오랫동안 나를 떠나 있었든지 그것과 상관없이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너를 살리겠다, 끝까지 너를 회복시키겠다 하는 하나님의 그 사랑이 이 언약과 그 언약의 증표인 무지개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노아와 맺은 이 언약 이후로 모든 인간의 역사 가운데에서 그 약속을 이루어 오고 계십니다. 심지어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희생하시기까지 우리가 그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 예수님은 장사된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이 모든 사실을 알고 있는 우리는 이제 비가 오고 난 뒤에 무지개가 뜰 때마다 하늘에 그것을, 그 무지개를 보면서 뭘 알 수 있나요? 아, 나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오늘도 유효하구나, 여전히 계속되고 있구나 하는 것이죠. 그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 안에 머무는 한 나는 절대로 멸망당하지 않는 그 사실을 믿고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우리를 다시 딛고 일어서게 하는 약속의 표징이 바로 무지개라는 것을 믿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사랑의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으세요. 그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십니다. 어떻게 해서든 회복시키실 겁니다. 내게 있는 고난과 어려움도 나를 멸망시키시려는 것이 아니라 나를 더 높은 곳으로, 더 좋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이끄시기 위함이죠. 왜요? 하나님이 그 말씀으로 약속하셨고 그 약속은 오늘도 이 순간에도 여전히 유효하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약속 안에 있으면 우리는 안전합니다. 평안합니다. 우리에게는 미래가 있고 희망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사람들이 이 땅에 충만해지기를 원하고 계신다고 했어요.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 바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에요. 우리를 통해 이 하나님의 약속과 질서를 모르고 그 하나님의 형상이 파괴된 채로 그 평안을 누리지 못하는 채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다시 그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약속 안으로, 질서 안으로 들어와 사는 것을 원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부터 진군식을 시작으로 차세대 행복한 사람들의 축제를 시작합니다. 오늘부터 내가 누구를 전도할 수 있을지, 내가 누구를 전도해야 할지 고민해 보세요. 그리고 그 영혼을 태신자로 작정하고 그 영혼을 위한 기도를 시작합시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간절히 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하나도 빠짐없이 응답되는 놀라운 은혜를 이번 행축 기간에 경험하는 우리 중등부, 고등부 친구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무지개에 담겨있는 그 언약, 그 하나님의 끈질긴 사랑을 내가 잊지 않고 상황과 환경, 형편에 낙담하지 않는 믿음, 어떻게 해서든지 나를 살리시겠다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신 의심을 의지하는 믿음을 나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내 주변의 친구들과 이웃들에게 전하는 행축이 시작됩니다. 태신자로 작정해야 하는 영혼들의 얼굴과 이름이 생각나게 하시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전도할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을 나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찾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어떻게 해서든지 나를 회복시키시고 살리시겠다는 하나님의 형상을 내가 간직한 채로 이 땅 가운데 생육하고 번성하며 충만해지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이 오늘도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진다는 것을 내가 잊어버리지 않고 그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 수 있도록 하나님 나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 상황과 환경, 형편에 잠식당하지 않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볼 때 다시 딛고 일어설 수 있는 새 힘을 우리 사랑하는 중등부, 고등부 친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안과 사랑을, 그 은혜를 누리는 아버지 이 행복한 사람들의 축제에 아버지 내 주변의 친구들과 이웃들을 전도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그들을 태신자로 작정하며 그들에게 복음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용기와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큰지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뜻, 우리를 포기하시지 않는 그 하나님의 끈질긴 사랑, 그 사랑을 지키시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하신 그 놀라운 약속들, 하나님 그것들을 붙들고 내 상황과 내 환경, 나의 모든 어려움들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미래와 소망을 바라보며 하나님 안에서 은혜와 평강을 누릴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중등부, 고등부 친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사랑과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 주변의 친구들과 이웃들을 함께 전도할 때에 하나님 그들을 태신자로 작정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가 이번 행축 기간에 놀랍게 응답되는 귀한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인도하심이 오늘 말씀을 듣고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거하기 원하며 또 그 사랑을, 그 복음을 전하기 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중고등부 친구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